은혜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배를 통해 성령 체험을 통해 은혜를 받았다고 고백하지만 은혜가 무엇이냐고 물으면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말하기 어려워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교적 신앙적 차원을 벗어난 일상 가운데서도 은혜를 경험합니다. 어버이 은혜, 선생님의 은혜, 때로는 이름을 알 수 없는 독지가에 의해 혹은 길거리에 스쳐 지나가는 그 누군가에 의해 은혜를 경험합니다. 살면서 단 한 번의 은혜도 입지 않고는 결코 생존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나를 낳아 나를 살게 했고 또 누군가 나를 먹여 나를 생존케 했습니다. 또 누군가의 희생에 의해 내가 바로 이 자리, 지금 여기라는 삶의 자리에 설 수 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은혜는 누군가의 자발적 희생을 통해 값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의 노력이나 대가를 치르지 않고 무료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값을 내가 치렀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거래입니다. 그리고 은혜란 조건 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무슨 명분이나 자격이나 이유 없이 주어지는 것이기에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 부르는 것입니다. 만약 조건이 있다면 그것은 계약입니다. 만약 나의 노력에 의해 주어진 것이라면 그것은 나의 노력에 대한 대가이자 성과이지 결코 은혜가 아닙니다. 노력이나 결과와 상관없이 베푸는 사랑과 호의, 그것이 은혜입니다. 이러한 은혜 관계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모든 관계에 값을 매겨 값어치를 따져 거래를 하려 들고 모든 관계의 조건을 따져 명분을 따지고 자격을 따지고 이유를 따져 계약을 하려 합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계약 관계라면 남녀가, 목회자와 성도가 거래하는 관계라 값을 따지고 조건을 따진다면 이처럼 서글픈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참으로 은혜란 값없이 조건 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은 우리는 그 은혜를 당연시 여겨 값없이 조건 없이 받은 그 은혜를 권리로 착각하거나 또는 나의 노력이나 나의 결과와 무관하게 주어진 그 귀하고 감사한 은혜를 공짜로 왜곡하여 탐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그 은혜의 감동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그 은혜를 또 누군가에게 값없이 조건 없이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길, 곧 구원의 길입니다.